안녕하세요. 김대복 대표입니다. 예, 지수가 이틀, 이틀 연속 상승세를 보이면서 이천사백 선을 회복하는 예, 불마켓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예, 미시간대 유월 소비자 예, 심리지수 예, 기대인플레이션 둔화가 상승의 트리거 역할을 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뭐 아시아 시장이 거의 뭐 이 퍼센트대의 예, 상승을 가져갔다, 이렇게 보입니다. 원달러 환율이 천이백팔십오 원으로 십삼 원이나 내렸고요. 지금 이제 삼 년 만기 국고채는 사 점 사 베이스 포인트가 상승한 시장 흐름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항생이나 상해지수, 상해지수는 조금 약했지만 대만이나 우리 시장이 거의 뭐 일 점 오 퍼센트 전후로 상승했는데, 뭐 지금 현재 시장 흐름에서는 이게 얼마까지 갈 것이냐가 관건인 것 같습니다. 오늘 외국인들이 예, 선물은 매도하면서 현물을 매수해주는 예, 매수 차익 거래를 진행했는데, 역시 선물의 매도량은 그다지 크지 않았다, 이렇게 보면 지수는 뭐 윗단으로는 뭐 말씀드렸던 대로 이천사백오십 라인과 팔백 라인을 향한 지금 현재 강한 상승인데, 사실은 이틀 동안 강하게 올랐기 때문에 하루 정도 더 오르면 단기적으로는 가격 조정을 거친 다음에 N자형 상승으로 이어질 개연성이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오늘 시장 흐름이 예, 원전 관련주들이 전체적으로 좀 좋았고, 예, 자동차주, 현대차가 강하게 뭐 상승하면서, 특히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에는 그 미국 시장 내에서 현대 기아차의 영향력이 점차 확대하고 있다는 소식에 뭐 전체적인 경량화 관련주나 예, 이쪽의 관련주들은 모두 상승세를 보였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예, 또 원전 관련주들, 정부가 이제 원전 수출 지원에 대한 이런 기대감으로 원전 관련주들이 상승세를 이어갔는데, 여기에 일부 종목은 내일도 연결해서 움직일 가능성이 높고, 지금 오늘 시장에서 이제 낙폭 과대의 증자와 관련했던 종목군들, 노토스가 상한가를 갔다는 점을 감안하면 단기적으로 과대하게 밀었던 종목군들은 또 자율적인 반등이 이어질 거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따라서 내일은 일단 실적이 수반되는 종목군들과, 그리고 지금 현재 그 약간 테마가 있는 종목, 이런 종목들을 함께 고려해보는 전략이 좋겠다, 이렇게 봅니다. 첫 번째 종목은 대덕전자입니다. 이 대덕전자는 이번에 이제 베어마켓 안에서도 지금 유일하게 지금 현재 이 회사의 어떤 목표치가 상향되는 이런 시장 흐름이 나왔는데, 사실은 뭐 다른 기업보다 선제적으로 투, 투자했던 에프씨비지에이, Flip chip ball grid array 사업이 일 분기에서 이 분기에도 성장세를 이끌 것이다. 결국은 이제 이 기판 사업이 주로 자율주행이나 데이터 서버 등에 활용되는 패키지 기판이기 때문에 이쪽의 시장 흐름들은 추가적으로 상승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이렇게 보입니다. 뭐 당연히 이틀 동안 지금 상승했던 거에 대한 부담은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로 내려온다면 이만 육천팔백 원에서 이만 육천 원까지 매매 포인트를 잡고 하단을 이만 사천오백 원 여기를 손절 라인 잡고 상단으로는 삼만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수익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두 번째 종목은 원전 관련주 우진이라는 종목입니다. 뭐 우진은 기본적으로 이제 원전 관련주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주로 산업용 계측기, 제어장치를 제조 판매하는 회사이죠. 그래서 원자력 발전소용 계측기 핵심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만 육천 원대부터 지금 강력하게 하락을 하고 만 원대가 깨지지 않은 자리에서 반등을 했습니다. 오늘 반등이 조금 크기 때문에 내일 가격 조정이 들어올 가능성이 많다. 이렇게 보면 내일은 만 이천육백 원에서부터 만 이천삼백 원까지 매매하고 만 칠백 원을 손절 라인으로 잡고, 그 상단, 상단은 만 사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마지막 종목은요, 우림 피티에스입니다. 단기적으로 이제 가격 상승하고 가격 조정이 같이 나왔던 이런 회사인데, 최근에 이제, 이제 우크라이나, 에, 이제 그 재건 사업에 대한 기대감이 굉장히 많은데, 이 회사는 뭐 감속기를 주로 만드는 회사입니다. 감속기를 만드는 회사. 예, 그래서 일단 산업용 중장비, 정밀기계 뭐 이런 쪽의 흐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는 뭐 로봇 산업과 그 다음에 이제 그 이제 재건 산업 이런 쪽에 모두 수혜이면서, 예, 지금 풍력 관련주이기도 합니다. 근데 주가가 최근에 이제 이렇게 이제, 예, 그 N자형 상승을 하고 나서 가격 조정이 나왔는데, 오늘 하단에서 일단 연속적인 어떤 지지의 시그널이 나왔다. 이렇게 보면 지금 이거는 지금 이제 그 상승, 예, 재상승을 위한, 예, 지금 황금고래 파동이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 그래서 얘는 구천오백 원대에서부터 구천삼백 원대까지 매수하고 팔천구백 원을 손절 라인 잡고요. 상단을, 에, 만 천오백 원까지 열어두는, 에, 단기 전략 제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수가 지금 현재는 기술적 반등의 이런 국면에 있습니다. 오늘 이제 그 개인들의 어떤 물량들이 연속적으로 터지진 않았습니다. 오늘은 매도 물량이 조금 이제 코스피 쪽에서 조금 그 덜 나왔는데, 그 지난주 목요일하고 금요일 날에 나왔던 거에 비하면 덜 나왔는데, 이런 것들이 오히려 조금 부담스러운 영역으로 작용할 개연성이 높고, 그래서 한 번 더 미룰 때, 미룰 때, 예, 지금 현재 개인들의 어떤 투매가 한 번 더 나올 것 같은데, 그때가 좋은 매수의 기회이다, 이렇게 봅니다. 지수는 예, 지금 현재 이천오십, 예, 그리고 이천사백오십과 팔백 선을 향한 예, N자형 상승이니까 중간에 가격마디, 이렇게 N자형 상승이니까 가격 조정마디에서 눌리는 요 구간이 이번에 재매수 구간이고, 예, 이렇게 목표치를 향해서 갈 수 있다, 이렇게 보는데, 가능하면 대형주보다 중소형주 중심으로 짧게 끊어가는 전략 유효하다, 이렇게 봅니다. 자, 오늘도 내용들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드셨으면 여러분들의 사랑스러운 댓글과 좋아요, 예, 구독하기 기다립니다. 여러분 내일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